네, 안녕하십니까. 김종현 변호사입니다. 우리 민법은 상속인이 상속 승인이나 포기를 하지 않고 삼 개월의 기간이 도과되면은 단순 승인을 한 것으로 보게 됩니다. 그런데 상속인이 그 기간을 잘 몰라서 그 기간을 준수하지도 못하고 그냥 단순 승인이 되어버리는 경우에는 피상속인의 채무를 그대로 승계하게 되기 때문에 그 상속인은 매우 억울할 수가 있습니다. 아, 그런 점을 막기 위해서 민법은 상속인이 중대한 과실 없이 상속 개시가 있음을 안 날로부터 삼 월 내에 상속 채무가 상속 적극재산을 초과한다는 사실을 알지 못하고 단순 승인을 한 경우라면 상속재산의 채무 초과 사실을 알게 된 날로부터 삼 월 내에는 다시 한번 한정 승인할 수 있도록 기회를 주고 있습니다. 이처럼 그 삼 개월 내에 한정 승인을 하지 않고 삼 개월이 지난 이후에 다시 한정 승인을 할 수 있는 그 예외적인 경우를 민법에서는 특별한정승인 제도라고 부르고 있습니다. 어, 그런 특별한정승인을 하기 위해서는 세 가지 요건이 있습니다. 첫 번째로 상속 채무가 상속 적극재산을 초과해서 상속재산이 채무 초과 상태에 있었어야 합니다. 또한 상속인이 중대한 과실이 없이 그 삼 개월의 기간 동안에 그런 사실을 알지 못한 상태로 지냈어야 됩니다. 그리고 세 번째로 상속인이 직접 단순 승인을 했거나 또는 법정 단순 승인으로 의제된 경우여야 되고, 또 채무 초과 사실을 모른 채 상속재산에 대해서 처분행위를 한 경우여야 됩니다. 따라서 상속인이 한정 승인 또는 포기를 한 후에 상속재산을 은닉하거나 부정소비하거나 고의로 재산 목록에 재산이나 부채를 기록하지 아니해서 법정 단순 승인으로 의제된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린 특별한정 승인을 할 수가 없습니다. 특별한정 승인의 요건인 상속인이 상속 채무가 상속 적극재산을 초과한다는 사실을 중대한 과실 없이 알지 못한다라는 것은 상속인이 조금만 주의를 기울였다면 상속 채무가 상속 적극재산을 초과한다는 사실을 알 수 있었음에도 그것을 게을리함으로써 그런 사실을 알지 못한 경우라고 보고 있습니다. 대법원은 상속인에게 중대한 과실이 있었는지 여부는 상속인의 나이, 또 동거 여부, 거주 관계 등을 포함해서 상속인과 피상속인의 평소 관계나 상속 채무의 종류, 또 상속 채권자들이 최고를 했는지 유무 등 구체적인 사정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각 상속인별로 개별적으로 판단해야 된다고 보고 있습니다. 구체적인 판례 사례를 보면은 피상속인이 사망 직전에 암으로 투병 생활을 하다가 치료비를 다 내지 못하고 사망해서 채권자가 그 상속인에게 상속 채무의 이행을 구한 사건이 있었습니다.
그런데 그 상속인이 과거에 그 피상속인과 관련된 소송에서 피상속인에게는 전혀 재산이 없다고 주장한 적이 있었습니다. 그 경우 법원은 상속인이 이미 피상속인이 상속 채무가 이미 많아가지고 상속재산을 초과한다는 것을 이미 알고 있었다라고 봤기 때문에 상속인에게는 특별한정승인을 할 수 없다라고 판단한 사례가 있었습니다. 반면에 상속채권자가 피상속인을 상대로 소를 제기해서 승소 판결을 받았는데 상속채권자가 피상속인이 사망한 지 일 년이 지난 후에야 상속인이 단순 승인을 했다고 하면서 상속인 소유의 동산에 대해서 압류를 한 경우가 있었습니다. 법원은 상속채권자가 피상속인이 사망한 날로부터 일 년을 경과한 후에야 그 권리를 행사하기 시작한 점에 비추어 보면은 상속인으로서는 삼 개월 기간 내에 피상속인의 채무 초과 사실을 알지 못했을 것이고 또 알지 못한 데에 중대한 과실이 없었다고 볼 수 있으므로 그 상속인은 특별한정승인을 할 수 있다라고 판결을 했습니다. 이와 같이 상속 사실을 안 지 삼 개월이 지났다 하더라도 상속 채무가 상속재산을 초과하는 경우에는 특별한정승인이라는 제도가 있기 때문에 채무의 승계는 면할 수 있는 다시 한번 기회가 있습니다. 이러한 점을 참고하셔서 상속승인 여부를 판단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